예수 믿으면 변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어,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된 속성 가운데 하나는 무엇이냐면 잘 안 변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뇌가 가지고 있는 특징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냐면 잘 안 변한다는 거예요. 익숙한 것을 좋아합니다. 바뀌는 것을 싫어합니다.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실제로 많이 바뀌는 것 같은데 가만히 살펴보면 어제의 나나 일 년 전의 나나 그 이전의 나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런고 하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해오는 그 경험치라는 것은 하루하루 켜켜이 쌓이게 되어지는데 많은 것들을 보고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많은 것들을 배우지만 실제로 우리가 그러한 많은 이야, 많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가 취하는 것들, 우리가 보는 것들, 우리가 듣는 것들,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은 익숙한 것을 담고 듣고 배우기, 배우는 것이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러한 변화, 이러한 새로운 것이 없는 그러한 익숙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말 하나를 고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고쳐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어려운 일인가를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행동을 바꾼다는 것도 그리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에서 만나는 삭개오라는 이 사람은 오늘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라고 이야기하고 부자에다가 키가 작고 사람들로부터 죄인으로 취급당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세리장 삭개오의 삶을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면 이 여리고라고 하는 지역은 무역이 굉장히 활발하였던 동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세수를 걷어들이는 지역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많은 땅들이 있지만, 많은 지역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에 아마 이 세무 공무원으로서 가장 영향력을 크게 발휘할 수 있는 지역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여리고라는 지역이에요. 그곳에서 세리가 아니라 세리장으로 일했던 사람이에요. 많은 세리들을 거느리고 이제 로마에 바칠 그 세금을 거두는 일에 총괄하는 그러한 막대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 본 것처럼 이 부자이며 세리장으로 삶을 살아가는 데에 이 삭개오의 삶의 자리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리 쉬운 삶의 길은 아니었을 거예요.
나라가 빼, 나라의 주권이 빼앗기게 되어지고 로마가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을 때에 어찌 보면 그러한 험악한 세월 가운데에 자기가 살 수 있는 길, 자기가 이 땅을 편안하게 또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고민하다가 아마 자신의 생명을 다하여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서 이 길을 걸어갔을 거라고요. 온 세상 사람들의 지탄을 받아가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얻게 되어지는 막대한 수입을 생각해 본다면 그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도 자기가 누리는 권력과 물질의 부유함에 취해 있던 사람이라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한 길을 걸어갈 때 그냥 마음 가운데에 어떠한 양심의 한 자락 혹은 누구의 옆에서 하는 들려주는 이야기를 가지고 쉽게 바뀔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여리고라는 도시에서 예수를 믿고 변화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이야기한다면 바로 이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야말로 모든 사람들보다 가장 예수 믿기 어려운 삶의 자리에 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많은 것을 누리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없이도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 없어도 그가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는 사람이잖아요. 그러한 한 시대를 평안하게 걱정 없이 염려 없이 자기가 이루어 놓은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오늘 이 세리장의 마음 가운데에 좋은 어, 새로운 마음의 소망이 생겼어요. 어떤 소망입니까? 예수님을 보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여리고 지역을 지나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아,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는 그러한 열망이 생겼어요. 그런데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세리장은 키가 작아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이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 곳이 돌감람나무, 우리가 뽕나무라고 알려져 있는 돌감람나무에 올라서 지나가는 예수님을 보게 되었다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지나가는 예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돌감람나무로 올라가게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여리고에서, 이 여리고 지역에서 예수님을 믿을 확률이 가장 낮은 삭개오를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이름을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지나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길가에 몰려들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길 가운데에 눈을 들어서 그 얼굴을 들어서 이 삭개오를 쳐다보셨다고 말씀합니다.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이 여리고 지역으로 오신 그 목적, 우리 예수님께서 이 여리고 성에 들어오신 그 뜻이 바로 이 삭개오를 부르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삭개오가 예수님께서 그곳에 일어서 쳐다보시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말씀하실 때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시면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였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전 예수님은 이미 우리를 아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기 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세전에 택하여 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어진 놀라운 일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습니까? 라고 이야기한다면 오늘 우리가 삭개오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한 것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유하시겠다고 말씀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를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영접하게 되어진 믿음의 삶을 살게 되었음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은 잃은 자를 찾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잃은 자요, 바로 우리가 죄인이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러한 죄악된 길을 걸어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길에 있던 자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세상의 수많은 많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우리를 지명하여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실 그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단순히 예수님께서 우리의 집에 유하시겠다 말씀하실 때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의 집에 예수님을 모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고 배우게 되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할 수 있는 특권이요 권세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바와 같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그가 예수를 영접하게 되어질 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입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때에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게 되었는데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옛사람으로 보지 아니하시고 죄로 말미암아 죽을 존재로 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새 사람, 새로운 생명을 가진 자로 우리를 대우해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어질 때 이 삭개오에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 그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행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기뻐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다른 것 때문이 아니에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쁜지 몰라요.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 기쁨을 놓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 기쁨이 사라지고 감사가 사라지고 은혜가 사라지고 행복이 사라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사업이 잘 해결되지 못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어진 가장 근본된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그 감격을 잃어버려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진 이 놀라운 은혜, 그 놀라운 사랑을 입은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 기쁨은 우리의 물질의 부족함을 초월하는 기쁨이에요. 우리의 인생에 만나는 여러 가지 난관과 어려움과 고난을 넘어서는 기쁨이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을 영접한 새 사람으로 되었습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잃어버렸던 이 기쁨이 회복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내가 기뻐하지 못하나? 왜 내가 감사하지 못하나? 왜 내가 행복하지 못한가? 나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그 놀라운 축복을 내가 잃어버리고 살아간 것은 아닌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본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그 잃어버린 기쁨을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역사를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 사람은 하늘나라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진 새 사람은 하늘나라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하늘나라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며 하늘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오늘 예수님을 자기의 집으로 영접하였던 이 삭개오에게 일어난 놀라운 그 변화된 삶의 현장은 어떤 것입니까? 성경 말씀 보니까 이 삭개오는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팔 절 말씀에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우리가 어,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에 부자 관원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가진 것이 많았던 이 부유하였던 이 부자 관원은 영생에 대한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계명을 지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어려서부터 계명을 잘 지켰습니다 대답하였던 이 부자 관원에게 가장 큰 믿음의 도전은 무엇이었습니까? 그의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이야기할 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쫓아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일은 뭐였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었어요. 그게 안 되어서 예수의 제자가 되지 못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면 말씀 가운데 우리가 듣게 되어지는 주님의 음성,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하신 그 말씀을 생각한다면 오늘 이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바로 낙타가 바늘귀로 통과한 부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날 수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주님의 대답은 뭐였습니까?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께서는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그러한 하늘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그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삭개오는 율법의 말씀에 또는 장로들의 유전이 가르쳐준 바에 의하면 자신의 재산의 오분의 일만 가난한 자들에 나누어 줘도 충분하다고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하였습니다. 율법의 말씀에 보면 부정하게 취득한 물건이 있다고 한다면 양은 네 배로 나머지의 것들은 사분의 일만 더 더해서 값을 쳐서 갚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삭개오는 그렇게 불법적으로 나쁜 짓을 하여서 불법적으로 취한 재물이 있다면 자신은 네 배로 다 갚아주겠다고 그러한 믿음의 결단을 내어놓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이 귀한 일을 만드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새로운 하늘나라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떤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까? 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는데, 나는 이 삭개오처럼 살 수 없는데. 맞습니다. 나, 나, 내가 할 수 있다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그와 같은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믿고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르기만 하면 우리의 삶도 놀랍게 변화되어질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오늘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늘나라의 삶 이미 시작되었으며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리고 찬양 드리고 헌신 봉사하며 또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의 그 만남 가운데에 이 귀한 은혜를 허락하셔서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우리를 변화된 새 삶으로 날마다 날마다 인도하고 계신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 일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러한 기대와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되지 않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저도 오늘 이 하루 새 사람으로 하늘나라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귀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 오늘 우리가 말씀 가운데 만난 이 삭개오가 보여주었던 그 변화되어진 삶, 그 이상의 것을 우리가 오늘 이 하루의 삶을 통하여 경험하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되어진 삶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아야 할 것은 이 삭개오의 주변에 많은 것들이 바뀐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그러한 결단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면 바뀐 것이 하나 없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바꾸신다고요? 나를 바꾸시는 거예요.
내 남편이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내 자녀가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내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들이 안 바뀌었습니다. 아니, 나를 잘 대해주면 나도 좋게 대해주려고 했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바꾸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우리의 말을 바꾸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행동을 바꾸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바꾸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으로 나아갈 때, 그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나와 함께하는 가족들이 달리 보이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가 다르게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게 되어질 때 온 세상이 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게 되어질 때 결국 다른 사람들 또한 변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변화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변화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않는 거라는 것은 아직 우리가 버리지 못한 것이 많다는 것이고, 아직 우리가 포기하지 못한 것이 많다는 것이고, 아직 우리가 고집 피우고 있는 것이 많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그러한 완고한 고집과 우리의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과 우리의 잘못된 습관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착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 우리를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그 귀한 사랑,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변화된 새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